12일 목요일 노아의 자손들 창세기 10장 1절에서 15절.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 듣고 이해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노아의 아들인 셈과 함과 야벳의 자손은 이러합니다. 홍수가 있은 뒤에 그들은 여러 자녀를 낳았습니다. 야벳의 아들은 고멜과 마곡과 마대와 야단과 두발과 메섹과 디라스입니다. 고멜의 아들은 아스그나스와 리밧과 도갈마이며 야완의 아들은 엘리사와 달시스와 깃딤과 도다님입니다. 지중해 해안에 사는 사람들은 야벳의 아들들에게서 퍼져나왔습니다. 이들은 말이나 종족, 나라에 따라 갈라져 나갔습니다. 함의 아들은 구스와 미스라임과 붓과 가나안입니다. 구스의 아들은 스바와 하윌라와 삽다와 라마와 삽드가이며 라마의 아들은 스바와 드단입니다. 구스는 니므롯을 낳았는데 니므롯은 땅 위의 첫 용사가 되었습니다. 니므롯은 여호와 앞에서 뛰어난 사냥꾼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 앞에서 니므롯처럼 뛰어난 사냥꾼이라는 말이 생겨났습니다. 미스라임은 루딤과 아나밈과 르하빔과 납두힘과 바드루심과 기슬루힘과 갑도림을 낳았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가슬루힘의 후손입니다. 가나안은 맏아들 시돈과 헷을 낳았습니다. 저는 이 말씀이 좀 마음에 남고요. 그리고 블레셋 사람들, 바로 함의 아들들이, 유럽 사람들은 야벳의 자손이고 아프리카 계통의 사람들이 함의 후손 같네요. 여호와 앞에서 뛰어난 사냥꾼은 가슬루힘, 호기심 가득 생각하기. 하나님께서 방주에서 나온 노아의 가족들에게 자녀를 많이 낳고 번성하여 땅을 채워라 라는 명령을 주셨어요. 그리고 노아의 자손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많은 자녀들을 낳게 되었어요. 그리고 곳곳에 흩어져서 살며 땅을 채우게 되었죠. 이름만 반복해서 나오는 오늘 말씀이 지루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사실 이런 족보가 등장하는 데는 이유가 있어요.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노아의 가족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노아의 자손들이 많은 자녀들을 낳았고 번성하여 땅을 채웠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그러나 홍수 심판 이후 사람들은 다시 타락하고 말았어요. 인간은 끊임없이 실패하는 존재예요. 그런 소망 없는 우리를 죄에서 완전히 구원해 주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한 분 예수님뿐이에요. 우리 구원자 되신 예수님께 나를 죄에서 구원해달라고 기도해 보세요. 구원해 주셨습니다. 이미. 등불 따라 행동하기. 나를 넘어지게 하는 죄는 무엇인가요? 예수님께 고백하며 나를 죄로부터 지켜달라고 기도해 보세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죄는 많습니다만 우리가 전에 얘기했었잖아요. 선악과를 먹었을 때 하나님 대신 내가 심판자가 되는 거잖아요. 내 마음에서 하나님을 밀어내고 내 마음대로 하려는 욕망, 안모의 종인 이생의 자랑, 모든 거짓말과 탐욕, 탐심, 어리석음, 이 모든 것들이 다 내 마음에서 하나님 밀어내고 내 마음대로 하려는 욕망, 하나님 잠깐 나가 계세요 라고 말하는 그것이 바로 제 가장 큰 죄, 제가 자꾸 넘어지는 죄입니다. 오늘의 감사 10번째 결혼기념일이네요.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마음에 있는 것이 악한 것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한 그 죄에서 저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